오늘 추천하는 종목은 지수가 하락해도 어, 관계없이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몇 개 있는데, 예, 그래도 더 안전한 거, 더 안전한 게, 예, 오늘 추천 나갔던 종목이야. 어, 나갔던 종목인데 이 종목을 다시 한번 지금 세 번 하는 거야. 세 번. 어, 세 번 추천해. 왜? 예, 그만큼 안전하기 때문에. 아이마켓코리아, 아이마켓코리아가 아, 지수가 하락장에서도 지금 장에서도 들어 올리고 어, 하락장에서도 들어 올리는 음, 종목으로 어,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을 음, 추천 종목으로 어, 선택을 했으니까요. 이 종목 관심 있게 보고 이 종목을 어, 들어가길 바라요. 어, 얘네가 어, 실적이 삼 분기, 사 분기 더 잘 나올 거예요. 어, 실적이 잘 나올 거라 보고 이, 이 종목만은 어, 내년까지 예, 들고 가도 지수가 빠지는 장이 나와도 얘는 들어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이 아이마켓코리아는 내가 보증을 할게. 땡큐 백승배가 예를 들어서 이 세 가지만 없, 없으면은 보증을 할 수 있는 종목이다 아니다? 보증할게. 어떤 횡령이나 뭐 실적이 어마어마한 하, 어, 하락이 나와, 실적이 마이너스가 나와. 그 다음에 분식회계, 분식회계만 이 회사에 없다면은 실적이 지금 여러분 잘 보시겠지만 적자가 한 번도 없는 기업이에요. 그죠? 적자가 한 번도 없죠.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한 번도 없죠. 어? 어. 위에도 보면 알겠지만 올해 일 분기, 이 분기 적자가 하나도 없죠. 어? 어. 당기순이익이 약 백사십억 나왔죠. 현재 작년 대비 에, 당기순이익이 삼 분기, 사 분기 하면 플러스 나오죠. 약 이백팔십억 정도 나오죠. 그죠? 성장이죠. 어, 적자가 날 수가 없는 기업이지. 예를 들어서 분식회계나 예를 들어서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마이너스가 나오, 어, 나오든지 아니면 횡령이 나오는 거 외에는 내 이 회사를 책임질게. 이 땡큐 백승배가 이 종목에 대해서 수익이 안 나오면은 나 물러날게. 지수하고 상관없이 이 종목을 들어가신 가격에서 일면은 예를 들어서 어 뭐 잠깐 내려왔다 갈 수는 있어. 어 조금 빠졌다 갈 수는 있지만 어 결론은 얘를 내가 매도할 때 익절이 안 나오면은 이 땡큐 백승배를 그만둘게. 어? 땡큐가 아니고 바보 백승배라고 그러고 관둘게. 알았죠? 어. 아이마켓코리아 뭐 실적 뭐 여러분 잘 알겠지만 온라인 유통 관련주예요. 지수하고 상관없이 어차피 지금 지수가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돼서 지금 정배열이 나왔잖아요. 정배열이 나왔다는 건 위험 신호가 어느 정도 있다는 거야. 내포가 돼 있어. 그러면 한 번 더 올릴 거야. 어, 지수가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간다 안 올라간다? 더 올려. 올라와서 이제 무너질게요. 어? 다시 내려오는데 내 조만간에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 꼭대기가 많이 남은 게 아니야, 여러분들. 이 자리까지 이천육백 포인트까지 얼마 안 남았다고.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이 아이마켓 코리아를 추천하는 이유는 안전이 보장된다는 게요. 안전이. 여러분들 우리 유튜브 회원님들이 그래도 회원수가 지금 천 명 정도, 천 명이 넘잖아. 어? 근데 천 명이 넘는 분들이 예를 들어서 천만 원씩 산더라도 백억이요. 그치? 이 시가총액이 이천팔백억이요. 어, 백억이 들어가도 난 안 물릴 자신 있어, 이 종목. 천만 원씩 여러분들이 천 명이 들어가도 이 종목은 내가 물릴 자신이, 예를 들어서 물려갖고 어, 일, 이, 이, 어, 뭐 손절하고 나올 종목이다 아니다? 아니요. 백억을 집어넣어도 어, 자신 있다 없다? 아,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세 번 추천하는 게요. 어? 오늘까지 세 번이에요. 그 다음에 비지에프는, 비지에프는 오늘, 오늘 종가로 칠십, 어저께 삼십 퍼센트 사라고 사고 오늘 종가에 칠십 퍼센트 사라고 그랬잖아. 사고 싶은 양에. 그죠? 비지에프도 좋은 종목이에요. 어, 프리미엄이 이백 퍼센트, 이조 천억. 리테일 부담은 비지에프가 나유 나서 이 종목을 프리미엄이 아예 없잖아. 그죠? 얘는. 어, 그래서 이 종목이 힘이 있어서 어, 이거를 어저께 추천했는데 얘도 어, 지수가 하락장에서도 들어올릴 가능성이 있어 있는데 얘는 이렇게 한번 뺐다 갈 수도 있어. 그만큼 한번 더 눌렀다 갈 가능성도 있어요. 어, 비지에프는. 왜냐? 매집을 지금 여기서부터 했단 말이에요. 얘가 매집한 위치가요. 어, 그래서 어, 평단가를 맞추기 위해서 한번 더 내려왔다가 올릴 수도 있, 어요 비지에프는. 하지만 지수 하락장에서 얘는 내려왔다가 올릴 수는 있어. 어, 그래도 안전성은 굉장히 있는 회사야. 다른 건 내가 장담을 해요. 비지에프를 어, 중장기로 들고 가면은 어, 이 종목도 다른 건 내가 장담을 하는데 단기적으로 뭐 지금부터 지속적으로 어, 딴다고 장담은 백 퍼센트 못해요. 하지만 안전한 주식이다, 이 주식도. 그래서 어, 이 종목을 어저께 추천한 종목이고, 얘도 지수 하락장에서 힘이 셀 수 있는 종목이다 중에 하나가 꼽힐 수 있다 없다? 아, 백 퍼센트는 아닌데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에요. 왜냐? 얘도 유통 주식이잖아요. 그죠? 편의점 주식 아니야. 아, 편의점이 뭐요? 생산이 아니잖아요. 제조가 아니잖아요. 유통이잖아요. 그죠? 비대면은 아니지만 어, 코로나로 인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왜냐면 마트나 시장 이런 데에 사람 많은 데를 안 가잖아요. 그죠? 어, 안 가다 보니까 가까운 편의점, 일일 사용권, 옛날에는 혼자 사는 사람이 많아서 이 편의점이 잘 된 이유도 있지만 지금은 좀 그게 더 심해졌죠. 그래서 비지에프를 여러분들한테 코로나 수혜주로 어, 추천을 드린 거고요. 아이마켓 코리아는 실적이 올해가 더 작년 대비 성장을 하고, 두 번째가 얘가 왜 또 내가 안전성을 여러분들한테 보장하는지 알아요?
진짜 이유가 뭘까? 첫 번째가 실적이야. 안전성을 보장할 수 있는 게 첫 번째가 지수가 하락장에서도 이 종목은 딸 수 있다고 내가 자부할 수 있는 종목이, 어, 종목이 어, 일단 첫 번째가 실적이요. 어, 두 번째는 뭘까요, 여러분들? 이유가 뭘까? 이 땡큐 백승배가 얘가 이 종목을 내가 못 따면은 그만둔다고 할 정도로 자부할 수 있는 이 종목이 왜 그럴까? 뭘까요, 여러분들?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매집이 끝났어요. 매집을 몇 년 동안 했다? 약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가까이 했어. 사 년. 매집을 사 년 가까이 때렸다. 어, 어디에서? 어, 저가에서. 누가? 세력이. 세력이 저가에 장시간에 걸쳐서 매집을 쳤다, 안 쳤다? 매집을 쳤다. 기관이 따라 들어왔어요. 지금 연기금이 좀 빠져나가. 한 일 퍼센트 빠져나갔어. 걔네들? 아유, 하나의 쇼일 수도 있어. 어? 쇼일 수도 있다, 없다? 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이 종목에 에, 뭐 금액을 얼마 넣을지 그건 나는 뭐 어, 누라고 얘기를 못 드려요. 본인들이 알아서 할 거고 알아서 하는데, 이왕이면은 지수가 상승하든 내려가든 상관없이 여러분들 올라간다면은 그게 최고의 종목이 아니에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추천 종목이 어떤 게 나가야 되냐? 최고의 종목만 음, 여러분들 맞춰서 보내, 내보내줘야 되잖아. 그잖아. 어? 그런 종목만 지금부터는 테마도 중요하고 실적도 중요하고, 어? 지금 이 얘는 언택트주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아이마켓 코리아는 무슨 주다? 언택트주. 어? 온라인 쇼핑몰이잖아. 테마도 있고 실적도 좋고 성장성 있는 종목으로 정말 골라내기 힘들다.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이걸 잘 알아도 그런 종목을 내가 해드리도록 노력을 하는데 장담은 못해. 왜냐? 많지가 않아. 여러분들 지수가 하락장에서 올라가는 종목이 몇 개나 나올 것 같아? 백 개에서 한, 한두 개밖에 안 돼. 백 종목에서. 그럼 우리나라에 상장되어 있는 게 이천 개란 말이야. 그죠? 상장되어 있는 게 이천 개에서 백 개에 두 개, 한두 개라고 치면은 스무 종목에서 사십 종목이야. 그죠? 그거를 내가 다 드릴 수는 없잖아. 왜냐? 우리 골드방 해야 돼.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골드형님하고 같이 해야 되는 종목이요. 워낙, 워낙 안전해서 이 종목은 여러분들하고 그냥 골드방님의 허락을 내가 받아야 되는데, 어? 어, 먼저 내가 나갔던 게, 이 종목을 추천했던 게 있어서, 어? 허락을 안 받고 지금 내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나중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내리든 모레든, 어, 종목을 내가 유튜브에 내보낼 때는 지수하고 상관없는 종목을 내보는데 허락 받고 내보낼 거예요. 어? 어. 근데 이것도 있어요. 어, 내가 까놓고 얘기할게. 지수하고 연관없이, 예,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종목들도, 어, 여러분들한테 그런 종목이 더 많을 수 있어요.
아, 그건 양해해요. 어, 섞어서 줄일 테니까, 어, 양해를 하시고, 어, 우리 골드방은 지수하고 상관없는 종목만, 어, 할 거예요. 어떤? 이런 이, 어, 지금부터는 수익 낸 종목, 수익 내잖아요. 어, 수익 내면은 아이마켓코리아 같은 종목만 우리는 찾아서, 어, 갈아탈 거예요. 어, 지금부터, 어, 스타트는 우리는 골드방은 걸었다 안 걸었다? 어, 걸었다. 어. 지수하고 상관없이 올라가는 종목만, 어, 종목 변경을 수익 내는 것마다 갈아탄다, 안, 안 갈아탄다? 지금부터 갈아탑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도 수익을 내서 파는 종목은 제가 유튜브에서 거짓말 절대 안 합니다. 어, 단기적인 상승, 음, 종목하고, 어, 지수가 하락하든 상관없이 올라가는 종목을, 어, 껴서 드릴 테니까 비중을 알아서 잘 하세요. 어, 제가, 어, 하락장에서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은, 음, 드리긴 드리지만 많이는 못 나가요. 어, 그건 양해해 주시고요. 어, 여러분들, 어, 비중 조절을 지금부터는 잘 하시기 바라면서, 어, 창에, 아, 그건 신경 안 써도 돼요. 시간적인 여유가 날아갈 수 있는 여유가 충분히 있습니다. 아, 있으니까, 어, 날아갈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여하튼 간에, 예, 여러분들한테, 예, 정말 땡큐 백승배가 왜 우리나라에서 일 등인지 그 이유를, 예, 내년 되면은 확실하게 뼈저리게 느낄 겁니다. 왜? 하락장에서 따니까. 그죠? 하락장에서 따는 전문가가 대한민국에 있을까요? 회원들 몇천 명 끌고 몇만 명 끌고 다니면서 하락장에서 딸 수 있는 전문가가 있나 없나? 여러분들 한번 찾아봐. 어? 퍼펙트하게 열 종목을 했는데 아홉 개 따는 전문가가 있나? 어? 보시고, 어. 하락장을 나는 앞으로 즐길 거다 안 즐길 거다? 이 땡큐 백승배는 즐길 거요. 지수가 상승하는 장은 누구나 즐겨. 누구나. 어? 이거를 못 즐기는 사람은 전문가 생활 접어야 돼. 지금 장에서 있는 애들 그만둬야 돼. 여기 있으면 남아있으면 안 돼.